안녕하십니까. 십이월 이십삼일입니다. 자, 지난주 미국 증시는 그래도 마지막 날, 예, 반등하면서 마무리를 했습니다. 자, 피씨이가 시장 예상치 이 점 오보다 조금 낮게 나오면서, 예, 시장의 안정을 좀 취했습니다. 자, 미국 시장은 지금 뭐 지표가 흔들리는 것 그런 거보다는 많이 올랐기 때문에 차익 실현 물량을 받고 가는 게, 예, 거의 분명하다고 볼 수가 있겠죠. 자, 예, 장대 음봉들 다 소화하면서 이제 다시 사만 삼천삼백을 노리는, 예, 그런 분위기로 가고 있습니다. 자, 나스닥은 만 구천을 깨지 않았죠. 나스닥이 확실히 더 강한 모습 보여주고 있습니다. 자, 갭하락으로 시작한 금요일 증시도 일 퍼센트 이상 상승으로 마감을 했습니다. 자, 우리 증시는 금요일 날 굉장히 뭐라, 뭐라고 할까요? 쫄았다고 할까요? 예, 굉장히 의뢰 겁을 먹는 그런 흐름들이었는데, 자, 오늘은 다시 조금 반격을 할 것 같아요. 그래서 금요일 캔들을 다 먹었으면 좀 좋겠는데, 예, 일단 요게 관건입니다. 그래서 오늘 지지라인 이천삼백구십이고요. 예. 이번 주 지지라인이 될 거예요, 그게. 그리고 이천사백이십, 예, 이 정도가 일 차 저항이 될 것 같아요. 이천사백이십. 자, 그리고 이제 선을 하나씩 또 다 낮춰야 되네요. 그죠? 예, 그리고 여기 갭하락 라인 이사오오. 예. 자, 이번 주에 이사오오라도 좀, 예, 위로 반등이 좀 필요한 시점이긴 해요. 지금 이제 또 바닥 확인했기 때문에 뭐 분명히 또 위로 튀긴 튈 겁니다. 자, 오늘, 예, 그리고 이번 주는, 예, 사거래일만 또 진행이 되는데, 성탄절 이십오일 휴장이고, 예, 다음 주는 삼십일 날 월요일까지만 또 증시가 진행된다는 거, 예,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. 예. 자, 일정이 좀 빡빡해서 이십육일까지가 또, 예, 그죠, 배당락, 아, 아, 저기 배당, 예, 매수기 때문에 오늘 또 순매수세가 한 이틀 동안 좀 강하게 들어오지 않을까, 내일까지는. 예, 좀 그렇게 좀 생각이 됩니다. 목요일까지. 예. 자, 요렇게 좀 보시면 되고요. 자, 코스닥은, 예, 반등하면 좀 크게 나올 수도 있는 그런 포지션이라고 말씀드렸는데, 자, 덜 빠지긴 했어요. 확실히 코스피에 비해서 덜 빠지긴 했죠. 예, 각도가. 근데 그건 미리 많이 내려와서라고 볼 수가 있고요. 자, 이번 주는 육백육십인데 이 이하로 가면 안 되죠. 이제 육백육십. 예. 자, 육백육십 마킹 하나 하고요. 그리고 오늘 저항 라인은, 네, 여기죠. 네, 육백팔십 포인트. 육백팔십 포인트가 일 차 저항 라인입니다. 네, 그리고 칠백칠십오 이렇게. 자, 이번 주 칠백까지 좀, 예, 종가를 형성하면 좋지 않을까. 물론 사 거래일 안에, 사 거래일 안에 계속 올라야 좀 가능한 수치긴 한데, 지금 그만큼 우리나라 증시는 바닥 포지션이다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. 자, 이번 주에 또 중요, 예, 일정들이 뭐 그렇게 특별히 없어요. 이번 주는. 예. 자, 이번 주는, 예, 특별히 없기 때문에, 예, 어, 그다지, 예, 조금, 어, 장애물이 될 만한 그런 지표는 없다는 거. 예, 그런 자-, 지표는 없어요. 그렇기 때문에 이번 주는 좀 안정을 취하지 않을까 그런 생각이 듭니다. 물론 우리나라는 뭐 정치적 불확실성인데 그것도 지금 예, 많이 좀 많이 수그러들었죠. 예, 지금은 정치적 불확실성이 조금 적게 그런, 예, 녹아내리는 지점이다. 이렇게 좀 보겠습니다. 자, 이번 주도 우리 개인 투자자분들 화이팅입니다. 감사합니다.